독립야구단 연천미라클이 연천 베이스볼파크에서 한일 야구 독립리그 교류전을 개최했습니다. 아직 관심과 지원이 절실한 우리 독립야구단 입장에선 도약의 기회입니다. 보도에 유승한 기자입니다.
한일 독립야구의 화합과 동반 성장을 도모하는 자리. 한국 독립야구 네 개 팀 선발진과 일본 간사이 지역의 혼성팀이 진검승부를 펼칩니다. 일 회 초부터 한국은 일본의 솔로 홈런을 허용하며 불안한 출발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 회부터 타선에서도 장타가 이어지며 역전에 성공했고 초반부터 승리를 결정지었습니다. 제일 회 한일야구 독립리그 교류전은 연천군 고대산 일대가 연고지인 연천 미라클이 주최했습니다.
저 프로야구 뭐 거기만 신경을 많이 쓰다 보니까 그 퓨처스나 그다음에 리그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마이너리그를 생각을 한다면 독립야구가 활성화돼서 그 선수를 뒷받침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이게 있어야 될 거라고 생각되는데 이번 기회에 이걸 가, 어, 바탕으로 해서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창단부터 사 년째 야구단을 후원해온 연천군도 선수들의 도전 정신에 의미를 부여하며 힘을 실어줍니다.
말 그대로 기적을 갖다 좀 창출해낼 수 있는 이러한 팀으로다가 어, 저희가 좀 부활을 시킨다. 또 그다음에 선수들을 육성시킨다 하는 거는 어, 저희 지역에서 그동안 어려움을 갖다 감내하시면서 이 지역을 지켜와 주신 어떤 주민 여러분들에 대한 어, 어떤 그 꿈에 대한 어, 그런 선물이 아닐까.
이번에 방문한 일본의 효고와 와카야마 두 팀은 연천 미라클과 기술 교류나 인적 교류도 진행할 계획입니다. 우리보다 역사와 규모 면에서 앞서온 만큼 애정어린 조언도 덧붙였습니다.
そのたくさんの人にこう楽しんでもらえるコンテンツとして、こうこの例えばこのヨンチェンの街にたくさんの人が集まってくれる仕組みだったりとか、こう地域との共生っていうのが一番のポイントだと思うんです。
우리 야구계의 새로운 역사로 기록될 한일 독립야구 친선 교류전. 풀뿌리 야구를 성장시킬 밑거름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유승환입니다.